달이 비춘 대기를 보 끊임없는 일. 끝나지 않아.
아군이 우위를 한 번 더.
물러서면 달빛을 검으로. 생명은 숨쉬는 것. 내가 돕게 해줘.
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아군이 우
죽을 준비. 연구할 만해. 대가를 내가 돕게 해줘.
항복해!
날 죽일 순 없지.
지원 투입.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무료해. 달빛을 검으로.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 본질은 한결같지. 내가 돕게 해줘. 죽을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지시를 따르라! 영광의 가호!
한 번 더.
피할 수 없다.
절대 안 돼.